그 도서관에서 어, 책 조금 보고 <laughs> 그리고 인터넷하고 하다가 잠깐 댓글을 좀 확인했는데, 어, 큐 앤 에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제가 어저께인가 그 코너에 가서 어저께였나 뭐 언제였나 잘 모르겠네. 무스의 뿔처럼 이렇게 그 하고 거기에서 제가 타타타라고 하는 노래를 불렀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한 달린 어 이제 그걸 보면서 이제 그 관련해서 조금 얘기를 좀 그 남기려고 합니다. 지금 이거 아 이거 가는구나. 저 요즘에 그 계속 계속 초월해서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안 될, 안 되나 했는데, 제가 이제 그날 부르면서는 타타타 설명을 뭐만 했냐면은 예전에 라디오에서 들은 거 있잖아요. 타타타를 이렇게 그 은하철도 구구구 김국환 씨가 부르는데 김국환 씨가 얼마나 타고난 그 노래를 잘하는 분인지 하고, 또 처음에 이제 그 곡을 어, 이 조용필 씨한테 원래 가려고 했던 곡이 어떻게 해서 김국환 씨에게 왔고, 아하하하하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 그런 부분, 그리고 킬리만자로 뭐 그런 얘기까지 했었는데 그게 이제 어렸을 때, 어, 어, 아주 어렸을 때는 아니겠다. 언제쯤이었을까? 그 라디오에서 이제 들은 거예요. 별밤이라든지 아니면은 음악 그 라디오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 잡지라든지 그런 데에서 이제 그 했고, 그때 당시에 그 사랑이 뭐길래 대봐라 이런 못난 놈 얘기해서 이제 나오면서 김혜자 씨 이렇게 그 라디오로 이제 그걸 들으면서 굉장히 이제 화제가 되고 했죠. 그리고 나서 그 우리도 접시를 깨자 이런 노래도 나오고. 근데 그날 이제 그거 하면서 이제 코너에서 하는 얘기니까는 다른 복잡한 얘기는 한, 하질 않았는데, 타타타라고 하는 게 사실 그, 어, 댓글에 그 설명하셨듯이 그런 뜻이거든요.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의 그 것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타타타를, 근데 이제 제가 또 몇 년 전에 이렇게 이거저거 이 처음에 강의를 할 때는 예를 들면 물리학 거의 처음에 했을 때 뭘로 시작을 했냐면은 볼츠만 그 공식으로부터 시작을 했어요. <laughs> 그리고 너무 어렵다.
그리고 예를 들면은 크리스교를 해도 헬라어, 헬라어로 이제 크리스교가 이제 쓰- 그 쓰여진 것부터가 어, 요한복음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그 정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거부터 시작을 했는데, 아이고, 다 어지럽혀 놨어. 꼬마, 꼬맹이가 저기 있는 조약돌을 빼가지고 다 던져놨네. 그리고 불교할 때도 이제 그 범어라고 하죠. 산스크리트어 그거 이제 단어들 제가 이제 그걸 읽지 못하고 어휘들 아는 거 가지고 설명을 했었는데 너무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거 없이 어 그나마 한문은 우리가 한자 문명권 문화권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는 그렇게 이제 하다가 타타타가 이제 범어죠. 그리고 거기에 설명해 주신 바대로 어 그 작곡가의 아내분이 인도에 갔다가 타타타라고 하는 그 이제 그걸 접하고 나서 아 하고 뭔가 느낀 바가 있어서 그런 가사를 쓰신 거죠. 내가 나를 모르는데 너들 나를 알겠느냐. 한 치 앞도 모두 몰라 다 안다면 재미없지. 한 세상 걱정조차 없이 살면 무슨 재미 뭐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제 그게 어, 왜 백팔 번뇌하고 연결이 되느냐. 음, 그 가사말이 상당히 그 타타타에 대한 어, 깊은 뭐라고 하면 좋을까? 어, 곳을 한번 들여다보고 이렇게 쓰셨다는 생각이 들, 들어요. 자신 나름대로 이제 돌아보면서 그 타타타는 어 이제 제가 이제 요즘에는 그 산스크리트어는 거의 안 쓰고 한문은 쓰잖아요. 그 한문은 어, 한번 번역이 된 거지만은 여여라고 해요. 여여. 이렇게 여, 여 똑같은 거. 여여라고 하는 건 있는 그대로란 뜻이에요. 물론 쿠마라지바 선생은 그거를 진여라고 했습니다. 이제 이거야말로 있는 그대로야말로 이제 진실된 것이다. 뭐 꼭 그래야만 되는 것, 진실된 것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 업과 보 이 관계와도 또 연관이 될 뿐 아니라 제가 어 한문 그걸로 해도 쉽지 않, 않게 이렇게 그냥 일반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쉽진 않았을 것 같긴 한데 육근, 육경 이런 것들 이제 막 얘기를 하단 말이죠. 근데 타타타라고 하는 있는 그대로 이게 바로 음 이제 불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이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이자 아, 그리고 보통 여여 타타타 이 얘기를 할 때 근데 우리가 그걸 잘 못 보죠. 있는 그대로 잘 못 보고, 어, 제가 지금 거의 제 스스로의 어떤 성찰적인 그런 얘기이기도 하고 기도적인 얘기이기도 한데 I'm talking about uh, Buddhism. 음. 어, 왜 못 볼까? 뭐가 가리고 있을까? 육경과 육근과 육식으로 들어오고 있는 이 색수상행식의 이 구조 내에서 별것도 아닌 거에 계속 신경 쓰이고 막 그런 게 그 특히 또 자기 상황, 모든 것은 어 연인생, 인연생기 이 조건 지어진 여기에서 막 몸이 아플 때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러죠. 근데 그 옛, 그 전에 건강했을 때를 생각해도 번뇌가 굉장히 많습니다. 백팔 번뇌라고 하는데, 근데 이제 여래만 제대로 본다면, 그, 아, 제가 여래를 벌써 말해버렸네. 여여, 있는 그대로만, 진여만 제대로 본다면, 타타타만 제대로 본다면, 타타타 가사처럼 그렇게 다른 걸 바꾸는 게 아니라 인식을 바꿈으로써 삶이 달라질 수가 있는 그런 거죠. 걱정조차 없이 살면. 원래 걱정이 드는 거야, 인생은. 그리고 원래 어, 이런 거. 근데 그 자세히 들여보면은, 들여다보면은 걱정할 일도 아니고 신경 쓸 일도 아니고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죠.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생각조차 나지 않는 일들이 우리를 괴롭힐 때가 많죠. Hello, 인다티. 괜히 누군가가 엄청나게 밉고 아니면 괜히 어떤 상황이 엄청나게 어, 짜증나고 막 그럴 때가 있죠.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근데 이거 이런 것들을 제대로 보신 분이 바로 여여를 보신 분이 여래입니다. 여여, 있는 그대로 보신 분은 여래, 있는 그대로 오십니다. 이런 분들을 바로 우리는 붓다, 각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래시여 이렇게 하는 게 부처 선생을 얘기하는 또 다른 표현, 세존이시여, 여래시여 이렇게 할 때 타타타의 그 여여에서 온 게 바로 여래입니다. 근데 여래가 본 것은 뭘까? 제가 그 여러 그 몇 편에 걸쳐서 설명을 했, 했는데 번뇌, 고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관련해서 어, 번뇌 부분에 대해서 조금 추가로 쉬운 말로 설명을 하고 타타타 가사하고도 이제 맞고 백팔 번뇌라는 게 있죠. 그리고 백팔 배라고 하는 게 있고, 저는 물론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 저는 불자가 아니거든요. 어, 절에 한번 간 적이 있는데 산행하다가 국수만 먹으려고 했습니다. 끝내줍니다. 진짜. 와, 진짜 맛있습니다. 산에서 먹으면. 근데 백팔 번뇌라고 하는 게 있는 그대로를 볼 수 있는 인식의 전환이 된 분에게는 바로 이거 사실 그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어 조금 더 문헌에 근거하고 이런 거에 따르면은 백팔 번뇌가 조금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게 편하게 생각하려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제 육근, 이 안이비 설신의, 그다음 육경, 육근이랑 육경은 늘 수하는 거죠. 주체와 객체가 우리의, 우리의 있는 그대로의 현실은 주체와 객체가 나눠 있지 않아요. 제가 나중에 올릴 건데 선에 대해서 동양사상 뭐 얘기하면서 나의 경계가 어디까지냐. 제가 어저께 거스러미 하나를 잘라냈습니다. 너무 부풀어 올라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거스러미 때문에 빨갛게 부풀어 오른 게 있죠. 거기를 잘라냈는데 거스러미는 잘리기 전까지는 아트만, 나이고, 잘리고 난 이후에는 이제 아트만이 아닌 게 되는 건가? 호흡은 어떤가? 나인가 아닌가? 어느 경계까지가 나인가? 이런 수염도 면도하기 전에 있었던 수염이랑 면도를 한 뒤에 이제 쓰레기통으로 간 수염이랑 이 나의 경계를 어디까지 나누느냐. 근데 육근, 육경은 같이 상호작용하죠. 연기적으로. 그래서 색성향 미촉법으로 들어오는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생기면 이게 스트레스가 되는 거죠. 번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대부분 아, 행복, 행복전도사 같은 이런 그런 분들 외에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은 대부분 이거저거 신경 쓰이는 중간에 그래도 의미 있는 어떤, 어, 관계와 그 사건 이런 것들을 이렇게 행하면서 살, 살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대부분. 근데 뭔가 이 육근, 육경 여기에서 뭔가 있는 그대로 못 보는 경우에 육육에 삼십육이죠.
육 곱하기 육, 이제 보통 그렇게 설명을 백팔 번뇌 설명할 때, 어, 엄밀한 거 말고 그냥 쉽게 가보려고요. 오늘은 타타타 설명하기 위해서. 육육에 삼십육. 여기에서 각각의 번뇌 요소들, 번뇌가 생길 수 있는 여열을 못 보는 그것이 바로 번뇌인데, 삼십육에다가 제가 며칠 전에 삼 세 삼 개 얘기했는데 삼, 삼 세까지 있다면은, 시간축까지 있다면은 바로 삼십육 곱하기 삼은 삼, 육, 삼, 십팔, 삼, 삼은 구, 백팔 번뇌가 되죠. 그럼 백팔 번뇌가 이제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백팔 번뇌, 여러분 혹시 번, 번뇌 즉 보리라고 하는 말 그 들어보신 적 있나요? 불도에는 번뇌가 보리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보리라고 하는 건 이제 번뇌를 있는 그대로만 봐도 인식만 그 전환되면은 그게 바로 깨달음이다, 그런 얘기인데, 그래서 걱정조차 없이 살면 무슨 재미야, 산다는 건 원래 이런 거지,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 제가 얼마 전에 아들러하고 붓다 뭐 그 얘기하는 거에서도 보면은 아들러 같은 경우에도 뭔가 의사니까 뭔가 문제가 있을 때 그 원인을 보는 것만으로도 많이 달라진다, 인식이 달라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런 겁니다. 어, 제가 이제 사성제도 얘기를 했고 팔정도도, 예- 팔정도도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어, 인연생기에 따라서 고가 생기는 거, 일체개고. 근데 그 밑에 깔려있는 제행무상이라든지 제법무아, 여기까지 가서 열반적정, 이 사성제를 얘기를 했는데, 결국 문제는 이제 집착, 잘못된 집착. 근데 이제 그 잘못된 그것을 삼독으로 또 나눠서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삼독이 잘못된 집착을 굉장히 잘 설명을 해주죠. 뭐냐면은 탐진치라고 해요. 탐이라고 하는 거는 그야말로 어, 말 그대로 집착이죠. 뭔가 이 방금 말한 그 구조적인 프로세스에서 있는 그대로를 못 보고 갑자기 욕심이 움터, 그리고 끝간데 없이 계속 가다 보면은 움켜쥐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삼독 중에서 탐이에요. 탐. 그리고 진이라고 하는 거는 밀어내는 겁니다. 뭐냐면은 어떤 상황이 되게 신경 쓰이거나 어떤 누군가가 되게 신경 쓰이거나 그럴 때가 그런 게 많이 있잖아요. <laughs> 많이 있어요. 저도 그런 상황에서 늘 살고 있고 여러분들도 늘 그런 상황에서 살고 있죠. 그러니까 탐이 이거라면 진은 밀어내는 거죠. 탐은 탐욕이고 진은 뭐 이렇게 뭔가 성을 내고 이런 그런 건데 그게 결국은 밀어내는 거를 의미를 하는 거죠. 근데 탐진치라고 할 때 가장 뒤에 나와 있는 치, 무명, 어리석음, 이 바로 근본 번뇌라는 거예요. 번뇌의 근본 원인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원인을 여여하게 타타타로 보기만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산다는 건 그런 거지. 옷 한 벌은 건졌잖아요. 부모님이 사주신 옷도 건졌고, 제가 어, 이 빈티지 샵에서 산 모자도 건졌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파산을 했지만은 이런 거 다 건졌잖아요. 그리고 걱정조차 없이 살면 무슨 재미라고 하는 게 번뇌즉보리라고 하는 그거랑 어느 정도 다 있다. 그리고 좀 더 편하게 설명할 수 있는, 제가 백팔 번뇌도 엄밀하게, 엄밀하게 설명하면 사실은 그 십이 처가 아니라 십팔 개에서 그리고 열 개의 또 다른 것들 이렇게 넣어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 동일한 것은 있는 그대로 못 보는 이 프로세스상에서 있는 그대로 못 보는 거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고, 그러, 그 문제 중에서 가장 큰 것은 움켜쥐는 거랑 밀어내는 거. 움켜쥐는 거 선, 밀어내는 거 악. 이렇게 가면은 아주 그냥, 어, 삶이 다이나믹한 듯하지만 굉장히 어리석은 삶이죠. 그리고 불행한 삶이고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타타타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있는 그대로를 볼 수 있는 것. 그래서 어리석음에서 깨어날 수 있는 것. 그리고 제가 지금 몇 차례에 걸쳐서 열심히 그 불교 관련된 그걸 하고 있는데, 예, 그 타타타 노래를 부르면서 음악적인 얘기만 싹 했고, 그 관련된 그 산스크리트어이기 때문에 관련된 얘기는 이제 그, 그날은 안 했는데, 오늘 지금 그 한 댓글을 확인을 하고 나서 어, 여여, 진여, 그리고 그런 것을 볼 수 있는 사람, 있는 그대로를 볼 수 있는, 있는 그대로 온 사람, 여래, 여래가 부처죠. 부처는 고따마 싯다르타이기도 하지만은 여러 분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저는 확철대오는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있는 그대로를 보면은 번뇌의 근본 원인을까지 갈 수가 있는데, 그 근본 원인은 바로 첫 시간에, 아마 몇째 시간이야. 그러니까 세 번째 시간이 붓다 선생 처음 얘기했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육근, 육경, 육식과 오온, 오온은 가합으로서 계속 진행이 되는 거예요. 요 삼세와 삼계 속에서 계속해서. 그게 일체가 법일 수도 있지만은 법이라고 하는 것은 설명일 뿐이고, 어, 공하다까지 제가 어제 설명을 했는데, 근데 거기를 보다 보면은 무명이 바로 번뇌의 원인이다. 그 치, 탐진치의 치. 그리고 그것만 걷어내면은 훨씬 더 편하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면서 새로운 가치관, 어, 인식 이런 게 생길 수 있다. 사실 저한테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제 지금 상황에 대해서 제가 스트레스를 받고 하는 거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for joining. Have a happy weekend. 좋은 주말 되십시오. Countdown in Korean. 오, 사, 삼, 이, 일, 영. 감사합니다.